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한 뒤 도어스테핑이라는 낯선 풍경이 생겼다. 출근하는 대통령을 잠시 멈춰 세운 대통령실 담당 기자들이 주요 현안에 대해 짧게 묻고 즉답을 듣는 약식 회견이다. 질문은 두세 가지, 길어도 오 분을 넘지 않는다고 한다. 오늘 첫 출근인데 한 말씀 해달라. 취임식 다음 날 아침 서울 용산 집무실 로비에서 예고 없이 시작했다. 도어스테핑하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떠오를 만큼 그는 기자들과 만나는 기회를 즐기고 활용했다. 삼십 분을 넘기는 일도 잦아 참모들이 애간장을 태웠다고 한다. 북한이 미국을 계속 위협하면 전례 없는 화염과 분노에 직면할 것이라는 섬뜩한 발언으로 일파만파를 일으키기도 했다. 미국 대통령은 하루에도 여러 차례 기자들과 마주친다. 집무실인 오벌오피스와 기자회견장인 브리핑룸이 백악관 서관 일 층에 같이 있기 때문이다. 천구백이 년 시어도어 루스벨트 대통령이 추위에 떨고 있는 기자들을 백악관 안으로 불러들여 방 하나를 내어준 게 브리핑룸의 시초라고 하니 동거의 역사가 백이십 년에 이른다. 대통령 전용 헬기가 뜨고 내리는 백악관 남쪽 잔디밭도 도어스테핑 단골 장소로 유명하다. 일본에서는 총리의 도어스테핑을 부라사가리라고 부른다. 한국에서 도어스테핑은 윤 대통령이 처음이다. 과거 청와대와 달리 대통령 집무실과 기자실이 한 건물에 있게 되면서 직접 소통이 가능해졌다. 단문단답이라 오해의 소지가 있고 언론 플레이의 장으로 역이용될 수 있다는 우려도 없지 않다. 그럼에도 언론이 사전 각본 없이 대통령의 생각을 물어볼 수 있는 대면의 기회는 중요하다. 어떤 때는 대통령의 얼굴을 스친 찰나의 표정이 백마디 말을 대신할 수도 있다.